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얼마 전에 킥스타터를 통해서 화제가 되었던 삼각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니 삼각대까지 함께 포함된 HEIPI 3-in-1 Travel Tripod란 녀석이에요. 이 제품이 드디어 썬포토를 통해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저도 킥스타터에서 결제 단계까지 갔을 정도로 거의 구매를 할 뻔한 녀석이었는데, 제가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아직까지 신뢰를 하지 못하는 편이라 결제를 하지 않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국내 정식 유통사를 통해서 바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안 살 이유가 없게 된 것이죠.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이 녀석을 지를 수도 있으니 시청에 각별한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뽐뿌를 시작합니다. 이 삼각대는 픽디자인 트래블 삼각대와 울란지 코만 삼각대와 궤를 같이 하는 녀석입니다. 상당히 흡사하게 생겼죠. 하지만 차별화 포인트는 바로 서브 삼각대, 즉 미니 삼각대가 내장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분리하는 방식은 굉장히 간편합니다. 중간에 있는 락킹 링을 반시계 방향으로 스크류해서 미니 삼각대를 뽑아주면 되고요. 반대로 결합할 때는 미니 삼각대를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고 시계 방향으로 스크류해서 고정하면 됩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이런 부분은 현장에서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는데, high angle과 low angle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이 앵글로 촬영을 하다가 로우 앵글로 전환하고 싶을 때 이렇게 뽑아서 바로 이렇게 촬영해주면 됩니다. 반대로 메인 삼각대로 고정하는 과정도 굉장히 간편한데요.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끼우고 조여주면 끝입니다.
제가 iFootage monopod를 즐겨 사용하는 이유가 로우 앵글로의 전환이 비교적 손쉽기 때문이었는데, 사실은 이것도 바꾸는 과정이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즐겨 사용했던 겁니다.
로우 앵글 촬영 같은 경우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 정도 높이가 되지만 다리의 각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거의 바닥에 붙인 상태로 아주 낮은 높이에서 로우 앵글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볼헤드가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볼헤드의 장점은 장점대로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빠르게 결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미니 삼각대는 센터 column의 역할도 합니다. 이 정도의 가벼운 높이 정도는 미니 삼각대를 조절해주는 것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3개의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최대로 뽑아도 흔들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지지대를 사용하는 것보다 3개의 지지대가 훨씬 안정적인 역할을 하죠. 제가 삼각대를 사용할 때 높이 조절하는 걸 극혐하기 때문에 너무 귀찮아서요. 이 센터 column이 있는 삼각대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정말 최고예요. 그리고 저는 안 쓸 것 같긴 한데 미니 삼각대를 거꾸로 부착하는 invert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니 삼각대의 다리 끝은 고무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지지해주고 다리마다 4분의 1인치 홀이 있어서 액세서리를 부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 HEIPI 삼각대는 삼각대로서의 기본에 얼마나 충실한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볼 헤드를 살펴볼게요. 볼 헤드는 분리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서브 삼각대를 제거하고 바로 메인 삼각대에 붙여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굳이 그럴 이유는 없지만 말이죠. 플레이트 결착 방식은 이런 삼각대에서 많이 채용하고 있는 quick release locking 방식입니다. 아래쪽에 스크류를 돌려서 분리할 수 있고 플레이트를 위에 올리면 자동으로 잠기는 방식이죠. 다만 잠글 때 왼쪽으로 꽉 잠궈 주어야 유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quick release 방식은 카메라를 장착하고 분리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편리한 방식인데요. 아카스위스 방식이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이 8캠 F38 플레이트와도 아주 잘 호환이 됩니다. 상단에 버블 레벨이 있고요. 조금 작아 보이는 leveling knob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노브는 큼직해야 힘도 더 잘 받고 돌리기도 편한데 얘는 좀 작아요. 아무래도 휴대성을 강조하다 보니 이 부분을 조금 축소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건 이 볼 헤드의 지지 하중이 무려 25kg이나 돼요. 볼의 크기가 벌써 크죠? 이 leveling knob는 좀 허접해 보이긴 한데 지지 하중은 정말 강력합니다. 실제로 제가 자주 촬영하는 셋업으로 주렁주렁 달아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주 잘 버텨주더라고요. 그 밑에는 panning knob도 달려 있습니다. panning knob는 돌릴 때 이 느낌과 소리가 꽤 좋은데요. 카메라의 조리개 링을 돌릴 때에 느낄 수 있는 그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메인 삼각대를 살펴보겠습니다. 다리의 소재는 카본이기 때문에 가벼우면서 견고하고요. 볼 헤드의 payload와 같은 25kg으로 동급의 삼각대들 대비 거의 3배 가까운 아주 튼튼한 지지하중을 자랑합니다. 총 4개의 관절로 이루어져 있고 한 번에 펼 수 있는 락킹 레버를 채택했습니다. 스크류 형태로 잠그는 것보다 이런 락킹 방식을 좋아하시는 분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지만 락킹 레버 때문에 손을 찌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안전하게 설계가 되었어요. 다리의 각도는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다리의 끝은 고무로 되어 있지만 고무를 분리해보면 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스파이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 섭섭할 뻔했는데 가방을 걸어서 무게중심을 낮춰줄 수 있는 counterweight hook도 깨알같이 달려 있습니다. 다리를 최대로 펼쳤을 때 126cm가 되는데요. 센터 column까지 최대로 뽑게 되면 150cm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높이가 낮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 높이에 카메라를 올리게 되면 기본적인 촬영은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의 높이가 됩니다. 어디까지나 이 삼각대는 휴대에 초점을 맞춘 녀석이기 때문에 높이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겠죠.
HEIPI 삼각대의 무게는 1.35kg입니다. 동급의 삼각대들과 비교하면 대략 80에서 100g 정도 더 무거운데요. 서브 삼각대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지지하중은 거의 3배 가까이 견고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경량화에 성공한 셈이죠. 총 길이는 44.5cm로 웬만한 카메라 백팩에 들어가고 가방의 사이드 포켓에 장착하기에도 딱 적당한 수준입니다. 참 신기한 게 미니 삼각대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정교하게 결착이 돼요. 무엇보다 다리가 접힐 때 이 딱 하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1%의 유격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전부 접었을 때 표면이 동글동글합니다. 튀어나오거나 이 삐죽한 부분이 없이 너무 매끈해서 어딘가에 수납할 때 굉장히 유리한 디자인이 됩니다. 아, 참 잘 만들었어요. 만질수록 감탄이 나옵니다. 반 선생님 너무 대단한데요. 그리고 함께 제공되는 수납 가방이 퀄리티가 꽤 괜찮아요. 일단 재질이 살짝 두께감이 있습니다. 얇은 싸구려 재질이 아니에요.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촉감이 고급스러워요. 어깨 스트랩과 손으로 들 수 있는 이 고무 스트랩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지퍼를 보면 방수 지퍼예요. 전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 이런 부분은 사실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뭐 휴대용 가방이야 뭐 주는 것만으로 감사한 건데 이 HEIPI 삼각대는 정말 작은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신경 써서 제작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 트래블 삼각대의 왕자의 자리에 군림하고 있었던 피사의 삼각대, 이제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비싸. 무슨 100만원이야 삼각대가. HEIPI 삼각대는 제가 정확한 출시 가격은 모르겠지만 펀딩 가격으로 미루어 봤을 때 꽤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올 것 같아요. 가격만 잘 나와주면 이 녀석은 그야말로 휴대용 삼각대계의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조심히 예상해봅니다. 저는 정말 협찬이고 뭐고 이런 거 다 떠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도 이거 하나 들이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